조한규 전 세계일보 사장이 최순실이 새누리당 공천에 개입했다 이런 의혹을 제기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이 현재까지 진도가 별로 안 나가고 있는데 그 당시에 그 얘기를 듣고 제가 한번 다뤄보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이게 늦은 건지 좀 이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오늘 그 경북 지역에서 있었던 이상한 공천 사례를 몇 가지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음.
그게 꼭 뭐 최순실이 개입했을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최순실스러운 정당이다 <laughs> 뭐 이런 예로서 일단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어, 시간을 일단 좀 거슬러 올라가면 이천십이 년 총선, 음, 그 당시에 실시간 검색어로 석호익이라는 사람이 뜨기 시작합니다. 어, 새누리당 공천을 받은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이 양반이 옛날에 했던 어떤 강연에서 여성 비하 발언을 했던 게 문제가 돼서 결국에 공천이 취소가 되는데요.
음. 음. 예.
근데 이 빈자리를 차지한 게 누구냐?
음.
어, 이 지역구가 경북 고령 성주 칠곡입니다.
예.
예, 이 빈자리는 이완영 의원의 몫이 <laughs> 되는 건데, 나중에 보니까 이완영 씨가 감사원 공무원 시절에 뭐 뇌물을 받았나요?
예.
그래서 잘린 적도 있었고, 어, 이완영 씨한테 또 성폭력을 당했다라고 하는 분도 지금 나온 상태죠.
음. 음. 글쎄 말입니다.
예, 그, 그런 석호익 같은 사람이 여성 비하 발언으로 문제가 돼서 낙마를 했는데 그 빈자리에 이완영이 앉았다.
음. 예.
이거는 뭐 그 쓰레기 매립장 반대했더니 그 자리에 방폐장 들어온 꼴이 된 거죠. 그리고 그 당시 석호익 씨한테 밀려서 공천 탈락한 사람이 이인기 의원이었는데 이 양반이 무소속으로 출마를 그냥 하려고 하다가 아마 했었으면은 경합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불출마 선언을 했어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석호익이 공천장을 반납하고 난 다음에 이인기가 다시 공천을 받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애초에 공천을 신청하지도 않았던 이완영이 냉큼 네, 공천을 받아버린 겁니다.
예. 음. 호호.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청문회에서 보면 우병우 장인이죠.
음.
고 이상달 씨인가요?
예.
거기랑 어, 최순실 변호사 이경재 그리고 이완영 이 사람들이 다 고령 인맥으로 엮여 있다는 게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좀 당시 공천에 대해서 의심이 될 수밖에 없는 거가 되겠고, 어쨌든 이게 뭐 최순실이 거기 개입했냐 이런 걸 떠나서 전략 공천 지역도 아닌데 갑자기 공천 신청도 안 한 사람을 꽂아버리는 이런 정당이 과연 공당으로서 자격이 있는 거냐, 어, 그런 문제 제기를 오늘 좀 해보고 싶었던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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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사례, 이천십이 년 구미갑 지역입니다.
음. 예.
이 당시에 이제 의원이 김성조 의원이라고 있었는데
음.
여기에 도전장을 내민 사람이 지식경제부 국장을 하다가 어, 구미에 내려온 심학봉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음. 아, 예, 예.
네. 이 심학봉 씨는 사실 고향이 포항이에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영포라인이다, 뭐 이런 소문도 나오고 그랬었는데, 어, 심학봉 측에서 이거를 어, 작전으로 깹니다.
음.
그게 뭐냐면 백 층짜리 박정희 컨벤션 센터를 짓겠다, <laughs> 이런 공약을 내걸었던 거고요.
음. 음. 예. 예.
이게 이제 친이 이미지를 부식시키는 공약이었다고 보여지고, 또 박정희의 장조카인 박재홍 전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여기한테 지지선언을 받았다, 이런 걸로 선거운동을 또 하는 거죠. 음. 나중에 또 박재홍 측에서는 지지를 안 했다, 이렇게 되면서 또 엄청난 논란들이 벌어지는데, 이게 뭐 다 박근혜에 대한 아부, 이런 걸로 선거운동을 했던 그런 게 되겠죠.
음.
그래서 어쨌든 그 김성조 대 심학봉 이렇게 양자 대결로 여론조사 경선에 들어갔는데, 심학봉 씨가 가산점을 받아서 역전을 합니다.
음. 아.
네, 근데 이 경우에는 경선 탈락자도 독자 출마를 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예, 소위 이인제 방지법이라고 그 경선에서 탈락한 사람은 출마를 못하게 돼 있잖아요.
음. 예.
근데 가산점에 들어가면 그건 경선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선관위 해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김성조 의원이 당시에 무소속으로 출마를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그 시점에 박근혜 씨가 구미에 옵니다.
음. 음.
그래서 심학봉 후보하고 전통시장을 같이 돌아다녀요.
예.
예, 그리고 그때 파다했던 소문이 박근혜가 서울로 올라가는 기차 안에서 김성조와 통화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 예. 예.
근데 그게 뭐 사실이든 아니든 그건 떠나서 어쨌든 그 직후에 김성조 씨가 총선 레이스에서 하차합니다.
음.
예, 그리고 그분은 지금 뭐하고 계시냐.
예.
작년 총선에 나온다 안 나온다 설이 조금 있었는데 안 나왔고 지금 한국체대 총장으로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결국에 당선이 됐던 심학봉 씨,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음.
성폭행 의혹 때문에 의원직 제명당할 뻔하다가 뭐 자진해서 사퇴를 했었고, 그 당시에 이제 피해 호소인이 입장을 바꾸면서 무혐의로 그냥 처분이 떨어진 거죠.
네. 음. 아, 그래요?
그래서 혹시 무마조로 돈을 건넨 건 아니냐 이렇게 돼서 통장을 뒤져본 모양입니다, 당국에서.
음.
근데 딴 데서 금품 수수하는 내역이 <laughs> 발견이 돼가지고 결국 다른 혐의로 감옥에 갔어요.
음. 음.
<laughs> 이, 근데 이것도 이제 음모론이 있긴 해요.
음.
그 음모론을 제가 우연히 이렇게 막 술자리 같은 데서 <laughs> 들은 적이 있는데, 심학봉 씨가 유승민한테 붙어가지고 찍힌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음. 음. 음.
근데 유승민이 원내대표 할 때 이제 심학봉 씨가 부대표를 했었는데, 근데 뭐 저도 심학봉 씨를 좀 알긴 아는데요.
음.
이 사람이 대통령 눈을 거슬러 가면서 유승민한테 붙을 그런 유인은 못 된다. <laughs> 그래서 저는 그건 아니다라는 데 일단은 걸겠습니다.
음. 음.
하여튼 이런 식으로 그냥 박근혜 쳐다보는 선거들이 어, 이루어졌던 거고, 한 예지만 뭐 대구 경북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총선으로 시점을 좀 옮겨보겠습니다.
음.
어, 구미 을 지역, 네, 정통 친박 김태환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어,
김태환 의원의 형이 그 유명한 김윤환. 예.
그렇죠. 허주 김윤환, 킹메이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부친이 얼마 전에 그 국정교과서 반대로, 어, 유명해졌던 구미 오산고등학교의 설립자, 매암 김동석, 네, 라고 하는 사람이죠.
아, 그래요? 음. 예.
하여튼 이 김태환 의원은 좀 사고를 많이 치는 분이에요. 이 술 먹고 사고를 여기저기서.
음.
<laughs>
예전에 그 비닐봉지에 든 오징어로 캐디분들을 때린 그런 이력이 있지 않습니까?
네, 골프장 경비분을, 네, 오징어로 때린 적이 있었고요.
아, 캐디분이 아니었군요. 예, 예.
<laughs> 그리고 케이티엑스 개통식 때 자기 자리 없다고, 어, 기차를 걷어차고, 어, 보좌관 뺨을 때렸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음. 음.
<laughs> 경찰 간부하고 또 한밭집에서 싸웠다 뭐 이런 <laughs> 얘기도 있습니다만. 근데 저는 제 동네도 이쪽 지역구라서 가끔씩 제가 시의원 할 때 동네 행사 이런 데서 봤었거든요.
그렇죠. 예. 음.
근데 이 양반이 실제로 보면 되게 샤이하고 수줍은 <laughs> 사람입니다.
음. 아, 그래요?
예, 근데 술을 먹으면 자꾸 사고를 쳐서. <laughs> 근데 이 분이 또 이제 도전을 했죠.
음.
작년 총선 때도. 근데 새누리당 공천이 되게 싱겁게 끝이 나버렸습니다.
음. 예.
여론조사도 안 하고, 어, 단수 공천으로 김태환이 탈락되고 장석춘 현 의원이 공천이 된 건데,
어. 어. 장석춘은 또 저 한국노총 출신이고요.
그렇죠.
음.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 노동수석으로 일을 했으니까 비박 이미지가 있고 친박 이미지가 좀 없죠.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읍참마속 아닌가.
음.
그러니까 친박 측에서 비박들을 대거 날리기 전에 자기 편 한 사람, 그중에서 나이 많고, 어, 은퇴가 할 때 됐다고 생각한 김태환을 날린 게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공천 직후에, 어, 박사모에서 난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장석춘 의원이 한국노총 출신에다가 그 안에서도 보수파거든요.
음.
근데 박사모가 뭐라고 하냐면 장석춘이 국회의원 되면 구미가 울산이나 창원 같은 빨갱이 도시가 된다 <laughs> 라면서 난리를 치기 시작하고, 그리고 장석춘 의원 예전에 한국노총 간부할 때 그 조직적 정치 방침 때문에 자기 성향하고는 아주 무관하게 잠깐 동안 민주노동당 당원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아주 잠깐. 네. 그걸 가지고 박사모가 물고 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민주노동당 출신을 새누리당 공천을 줬다고. 그래서 이한구를 규탄한다. 그러면서. 네. 근데 어쨌든 선거 결과는 둘이 일 대일로 붙어가지고 장석춘이 당선이 됐죠.
예.
예, 그 투표용지는 정말 참혹했습니다. 장석춘 대 김태환. 음. <laughs> 그래서 <laughs> 예, 저는 둘 다 찍었습니다. <laughs> 예, 김태환이 싫어서 일단 장석춘을 찍었는데 장석춘 또 떨어뜨려야 돼서 김태환을 같이 찍었죠.
아이고. 그러면 둘 다 찍은 거예요?
그래서 무효표가 되는 거죠. <laughs> 아, 근데 제가 평생 동안 그래도 당선 가능성을 떠나서 제가 찍을 만한 후보는 대부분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런 투표용지는 내가 살다 처음 본다.
장석춘, 김태환만 나온 투표용지.
네. 네, 새누리당 대 친박 무소속.
야.
<laughs> 어, 그래서 어쨌든, 어, 장석춘이 당선이 되는데, 박사모가 선거 이후에도 장석춘하고 계속 대립을 합니다.
음.
어, 실제로 이제 장 의원이 민주노동당 당원이었던 적은 있는데, 공개 토론 자리에서 없었다고 얘기했던 게 이제 허위 사실이니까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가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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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또 장 의원 측은 또 박사모 지부장을 뭐 명예훼손 뭐 이런 것들로 또 거꾸로 걸어버려요. 그래서 저는 그때, 야, 이렇게 싸우면 양쪽 다 박살날 것 같다.
음.
진짜 재밌겠다.
음.
<laughs> 이러면서
예. <laughs>
팝콘을 씹는 심정으로 흥미롭게 지켜봤는데요. 아, 어느 순간부터 박사모 쪽에서 꼬리를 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 이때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일단 장석춘 의원이 일 심 판결에서 의원직 유지 판결이 나왔어요.
예. 음.
이거 예상을 깬 판결이었거든요.
음.
장석춘은 낙마하는 게 기정사실화돼 있고 재보궐선거를 치르게 될 거다.
네.
이게 파다했었는데, 그리고 두 번째 엘씨티 사건 그 당시에 막 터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그때 청와대 현기환 전 정무수석이 결국 잡혀가지 않습니까?
음. 오. 그렇죠.
아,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어, 미처 늦게 알았는데 이 현기환이 바로 한국노총에 있었죠.
음. 네?
그리고 장석춘 의원이랑 인연이 깊습니다.
아, 친박 현기환이 노총에 있었어요?
네. 네네.
야.
그렇다면 이 라인을 놓고 보면, 아, 장석춘도 일종의 뭐 친박, 그러니까 신박이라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아, 그렇다면 박사모가 꼬리를 내린 것도 그걸 인정한 건 아닐까. 민노당 출신 빨갱이라고 때렸는데 알고 봤더니 현기환을 통해서 정권 핵심과 연결돼 있는 걸로 파악을 하고 물러선 게 아닐까.
예. 이야, 이게 정말 참. 예. <laughs>
그래서 하여튼 이런 경북 지역 새누리당 상황이라는 게 핵심 권력자와 통하면 안 되는 게 없는 뭐 그런 문화가 또 드러나는 거죠.
음. 음. 음.
어, 그리고 제가 오늘 마지막 사례입니다. 구미갑 지역인데요.
음. 음.
예, 사드 찬성, 그리고 김제동과의 한판 겨루기.
음. 음.
청문회 때 꼴랑 하루 나와가지고 노승일 씨한테 시비 걸다가 되치기 당하고, 예, 백승주 의원 지역구가 구미갑입니다.
예.
어, 들어보셨을 텐데 백승주 씨가 박정희의 외가 집안 사람이라고 해서 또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
음. 예.
자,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이 지역구에 도전했던 사람 중에서 국방부 차관 출신인 백승주 씨도 있고 또 국정원 출신인 백성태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이쪽도 수원 백씨 박정희 외가 쪽 사람이 맞습니다.
음.
어, 이 사람도 작년에 구미갑 공천 받으려고 내려와 있었는데 슬슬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음.
그러니까 여러 명의 공천 경쟁자들이 있는데 보통은 어느 정도 컷오프를 하고 경선에 들어가잖아요.
음. 음. 예.
근데 지역 여론조사를 보면 그 당시에 빅쓰리가 형성이 돼 있었습니다.
음.
백승주, 백성태가 하도 이제 대통령 후광이나 정부 출신이다 이래가지고 또 그런 걸로 일단 빅쓰리 안에 들어가 있었고, 어, 그리고 백승주 씨는 또 이게 무슨 일인지 시의회 의장부터 해가지고 거의 지방의원들이 막 버선발로 뛰어나오듯이 <laughs> 줄줄이 달라붙는 그런 분위기가 묘하게 형성이 돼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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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두 사람보다 오히려 여론조사에서는 지지가 더 높게 나오는 경쟁자가 한 명 더 있었거든요.
음.
어, 그런데 이 사람을 빼버리고 백승주, 백성태 둘만 남겨놓고 여론조사 경선에 들어가 버립니다.
음.
어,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음.
경선판을 또 이런 박근혜 친척 백씨판으로 만들어버린 건데, 여담이지만 박정희하고 가까웠던 백영훈이라는 경제학자가 있습니다.
음. 음. 예.
어, 한국산업개발연구원이라고 얼핏 케이디아이랑 헷갈리는데 아니고요.
음. 예.
민간연구소입니다. 케이아이디라고 하고. 근데 이게 박정희랑 이렇게 엮여서 소개가 많이 되는 그런 학자예요.
예.
뭐 일설에 의하면은 음, 그 독일에 탄광에 그 노동자들 보냈던 것도 자기 아이디어다 이런 얘기인데, 하여튼 이 양반이 공천 과정에서 백승주를 밉니다.
예. 음. 음.
그리고 백승주가 아직 의원도 아닌데 어, 백승주 후보가 케이아이디 구미 분원을 유치했다 이렇게 선전을 또 했거든요.
음.
그래서 힘을 그렇게 실어준 건데, 어, 하여튼 또 성도 백씨고에서 백영훈 씨도 그렇고 좀 이상하다.
음.
그리고 여담인데 얼마 전에 박정희 생가에 불 지른 사람, 예, 이분 또 백씨입니다.
음.
<laughs> 예, 수원에서 왔었던 그 사람인데, 여하튼 백승주 대 백성태, 이게 단수공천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전략 아닙니까?
음. 음. 음.
경선 구색은 갖춰놓고 누가 되든 박근혜 친척이 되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지난 총선 때 새누리당 공천 중에 가장 이상한 공천이었다.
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어쨌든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백승주 씨가 새누리당 후보로 출마를 했고, 이상하게 이제 구미 같은 지역은 새누리당 말고도 범여권 무소속 후보가 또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공약이 그거 아닙니까? 당선되면 입당하겠다.
<laughs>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근데 이상한 게 작년 구미갑 총선에서는 범여권 무소속이 한 명도 안 나왔습니다.
오.
어, 다들 알아서 찌그러진 거고, 그리고 아까 전에 지지도가 높은데 컷오프 됐다는 사람 있잖아요.
음. 예.
그 사람이 처음에는 공천 학살에 항의한다 이러면서 농성을 시작했는데 장소가 웃겨요.
음. 음.
박정희 생가 앞입니다.
음.
박근혜한테 당해놓고 박정희한테 사정하는 거죠.
음. <laughs>
아, 결국에는 근데 그 사람도 불출마를 했고요.
음.
그래서 백승주 씨가 다른 야당도 아니고 민중연합당 후보하고 일 대일로 그냥 대결하는.
음. 오, 그래요. <laughs>
그런데 결과가 또 재밌습니다. 육십이 대 삼십팔.
육십이 대 삼십팔. 민중연합당이 삼십팔.
네, 그, 그렇죠.
와.
구미에서 농담조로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야, 나 빨갱이 후보 찍었다. <laughs> 그래서 예, 그만큼 새누리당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었고, 백승주라는 사람, 이 사람 뭐냐, 이런 분위기가 있었던 거죠.
음. 예.
어, 김부겸 의원이 대구에서 받았던 득표율보다 더 낮게 나왔어요.
음.
백승주 후보 득표율이.
예.
이게 바로 이겨도 이긴 게 아닌, 네, 그런 선거가 되겠죠.
음. 예.
하여튼 이상한 과정을 통해서 이상한 사람들이 국회의원으로 <laughs> 선출된 사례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예.
아, 참 요즘에 드는 생각이 이제 이런 사람들 다음에 낙선을 시키는 수준이 아니라 어, 임기 중간에 낙마를 시켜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 좀 덧붙이자면 국민소환제라고 하죠.
음. 음.
지역구 주민들이 국회의원을 중도에 하차시킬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좀 빨리 도입됐으면 좋겠다.
예. 음. 네.
이거는 이제 어, 헌법을 개정해야 된다는 얘기가 많이 있는데 저는 이 부분만 좀 떼내서 대통령 선거할 때 같이 개헌 투표를 했으면 좋겠어요.
음.
국민소환제 부분만.
음. 예.
그래서 그때 국민소환제를 개헌해서 헌법에 넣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올해나 내년에 뭐 백승주, 이완영 이런 사람들 좀 국민소환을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또 한편 드리고 어, 김용민 피디님 또 그 자유한국당 당원이 되셨는데 <laughs> 예, 그 당이 이런 공천 문화를 갖고 있다.
음. 음. 아.
예, 또 학습의 계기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음. 아.
<laughs>
우리 저, 어, 김수민 전 의원과, 어, 다음 총선에서 자유한국당 후보는 제가 되고, 어, 녹색당 후보는 우리 김수민 의원이 나와서 둘이 경쟁을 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디에서요?
구미에서.
아, <laughs> 좋습니다.
<laughs> 어, 당신이 아무리 구미에서 오래 살아도 아주 처참하게 밟아버릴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그 성함을 바꾸셔야 될 거예요.
왜요?
백용민으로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요?
<laughs> 백용민. 어.
네.
아니, 반씨성으로 바꿔서 반인반신 어떨까?
네.
반인반신.
<laughs> 반인반신이요.
<laughs> 이름은 인반신이야, 인반신. 예.
네.
<laughs> 아이고.
아, 그 자유한국당은 오늘 가입하신 거죠?
재밌습니다. 아, 예, 오늘 열 시 반쯤에 제가 팩스로 보냈고, 어, 한, 한 시 넘어서 문자로 왔어요.
네. 네.
어, 입당 축하드린다고. 그래서 축하를 받았죠.
네.
예. 어, 열심히 해야죠, 뭐, 예. 어,
아, 그리고 자유한국당 그 로고 새로 나온 거를 보다가, 아, 제가 그 의미를 알아차렸습니다.
음. 어, 어떤 의미?
네, 새누리당 로고가 말안장이었고, 자유한국당의 로고는 이 횃불 모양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어, 성화봉송을 의미한다.
성화봉송. 오.
네, 이, 이 당은 운동권 정당이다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아. <laughs> 그렇죠.
네.
촛불보다 더 센 것이 횃